여러분 안녕하세요, 우크입니다. 네, 어저께 영상 보고 운동 열심히 하셨나요? 네, 오늘은 그래서 홈트레이닝 이 탄. 예, 오늘 특히 또 불금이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한 주간 동안 쌓인 스트레스, 그 못 먹었던 배고픔, 그리고 허기짐, 모든 것들이 폭발하는 날이죠. 우리가 먹고 싶은 걸 포기하면서까지 운동을 해야 하는 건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일단 맛있게 드시고, 그리고 지금 우크와 같이 홈트레이닝 이 탄 칼로리 폭파시키기를 시작하겠습니다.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실 거죠?
영상에서 보시면 스쿼트 홀드 자세는 다 똑같은데 팔굽혀펴기 자세가 사람마다 다르죠. 그거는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팔굽혀펴기를 단계별로 나눴는데요. 처음에 팔굽혀펴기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똑같은 팔굽혀펴기 자세를 하지만 아래에 내려가서 버티는 것이 아니고요. 배를 전부 다 땅에 다 댄 다음에 그 다음에 올라오시는 거예요. 누구나 부담 가지지 않고 할 수 있으실 겁니다. 이 자세가 적응이 됐다면은 그 다음에는 무릎을 꿇고 배에 대지 않고요, 올라오시는 겁니다. 이 자세가 쉽다라고 느껴지시는 분들은 우리가 흔히 하는 팔굽혀펴기 자세를 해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내가 팔굽혀펴기를 할 동안 다른 분은 무엇을 하냐? 벽에 등을 기대고요, 등과 엉덩이를 대고 스쿼트 자세를 취해주시는 겁니다. 대신 앉았다가 일어나는 게 아니고요, 그 앉은 자세로 상대방의 팔굽혀펴기 열 개가 끝날 때까지 버텨주시는 거예요. 두 명이서 총 팔굽혀펴기를 백 개를 진행하시는 겁니다. 그렇게 따지면 한 사람당 오십 개씩이 되겠죠. 그 오십 개가 다 끝나면 다 같이 모여서 화이팅! 하고 끝내주시면 되는데요. 만약에 둘이서 합쳐서 백 개로 나는 자극이 안 와요 하시는 분들은 이백 개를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. 그럼 한 사람당 팔굽혀펴기가 백 개씩이 되겠죠. 네, 어떠신가요? 정말 쉽죠? 오늘도 충분히 따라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. 꾸준히 한번 해보시면 점차 나의 체력이 증진되고 나의 몸이 바뀌는 것을 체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오늘도 맛있게 드시고요, 열심히 운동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운동하실 거죠? 자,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실 거죠? 그럼 다음 운동 때 뵙겠습니다. 안녕!